그냥 가는 캠핑은 노숙이나 다름없다. 요즘 캠핑을 즐기시는 분들을 위한 아이템을 소개해드릴게요. 코멧 매직 캠프파이어 가루 삼십 그램 열 개입니다. 이 제품은 불멍을 더 특별하게 즐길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. 사용법은 정말 간단하답니다. 봉지를 뜯지 않고 그대로 불 속에 넣기만 하면 됩니다. 불이 안정되게 타오를 때 넣으면 다양한 색상의 불꽃을 즐길 수 있어요. 불꽃이 푸른색, 보라색, 초록색 등으로 변하면서 마치 오로라를 보는 듯한 느낌이에요. 안전한